샬롬, 오늘은 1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요 며칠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건강은 잘 지키고 계신가요? 요즘 제 주변 분들을 보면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혹 이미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에서 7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의 성적 부도덕, 소송, 결혼의 문제에 대하여 이야기하는데, 먼저 고린도 교회가 음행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침묵하는 것에 대해 단호하게 책망하며 성결성을 유지해야 함을 강조하고 촉구합니다. 그리고 성도 간의 불의한 일로 세상 법정에 송사한 일로 인하여 바울은 성도들을 책망하면서 성도가 세상의 판단을 받는 것이 옳지 않음을 강조하죠. 그리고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권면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결혼에 대하여 권면하기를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결혼하는 것보다 낫기는 하나 이 둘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기에 독신 생활이 그리스도인의 필수적 조건은 아니라고 교훈하고 이혼, 처녀의 결혼, 과부의 재혼 등에 관해 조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여러분이 어느 날 명품 가방을 구입하기로 마음을 먹고 평상시에는 꿈도 꾸지 못한 금액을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가방을 구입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이 가방은 누구의 것입니까? 너무 당연하게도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소유가 된 가방을 여러분은 자신의 생각과 뜻에 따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가방의 가치는 여러분이 지불한 금액의 가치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의 가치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묵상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신 바 되었다는 것인데 문제는 우리를 무엇으로 사셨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셨다는 것이죠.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예수님짜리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이제 우리 인생이 우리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을 또한 가르쳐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몸을 죄로 더럽히지 말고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인생은 그 누가 뭐라 하든 예수님짜리 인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로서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데, 사도 바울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먼저는 우리의 가치를 깨닫고 우리의 소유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 몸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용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먼저 우리 인생은 이제 더 이상 가치 없는 인생이 아닌 예수님짜리 인생임을 깨닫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인생이 이젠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일 가운데 쓰임받고 또한 그 일을 위하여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시고 우리의 진정한 주인 소유권자가 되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삶을 통하여 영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